I can't slow down, shouting loud, got me running red lights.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can't slow down, racing wild, speeding into the night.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그러면 시합이 예정이 돼 있나요?
원래는 경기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지금 이제 어깨 쪽이 좀 안 좋고, 그래가지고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음,
네, 지금 다른 데서 좀 경기를 하자고 제안 들어온 곳이 몇 곳이 있어요.
음,
되게 유명한 선수들인데, 네, 제가 일단은 지금 좀 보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원래는 올해 말에 할 계획이었었는데, 컨디션이 좀 몸 컨디션이 좀 완벽한 상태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음. 예, 예전에 그 시합 하실 때 한번 부상 당해서 그 오른팔을 못 쓰신 적 있잖아요.
네.
그거는 어떻게 하다가 부상을 당하신 거예요?
일단은 그 스파링 하다가 얼굴을 좀 많이 맞았었는데 목 쪽이 되게 아팠었어요.
음, 네.
목 쪽이 되게 아팠는데 목이 아픈데 팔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힘이 안 들어가서 쓰질 못했죠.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때 스파링 하시다가 이렇게 얼굴을 살짝 맞으면서 뒤로 꺾어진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팔 쪽 오른팔에 힘이 안 들어가서 그때 이제 팔 쪽으로 이렇게 저리거나 아픈 증상도 있으셨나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지금은 많이 괜찮으신 거예요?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 힘이 들어왔는데 이게 한 6개월 정도 이쪽에 손가락이 계속 저리던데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서서히 좀 나아지더라고요.
음, 네.
예, 지금은 괜찮아요.
아, 지금 괜찮으시고, 예전에 이쪽 어깨 쪽에 이제 초음파랑 MRI 봤을 때 이제 물혹이 하나 있었거든요.
예. 음.
근데 그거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더 올리면은 아파요. 음.
요 이상 올라가면 좀 아픈 증상이고, 가만히 있을 때 아프거나 그러진 않으시죠?
네. 그렇지 않아요.
음. 수액은 계속해도 상관없고, 그 간격을 굳이 조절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기 때문에 수액은 여러 번 해도 크게 무방하세요.
음, 아, 그래. 이거 보면은 이제 혈관이 약해진다는데 그렇지는 않나 보죠?
혈관이 워낙 이제 사람에 따라서 굵기가 튼튼하다던가 아니면 혈관이 좀 가는다든지 민감도가 증가하신 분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액이 들어갈 때 고농도의 그 내용이 들어가면 이게 자극을 받아서 아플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거가 아니라면은 해도 크게 무방하고요.
음,
가끔은 혈관에 주사를 하는 경우에 이제 여기까지 찌릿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신경을 잘못 건드리는 경우는 아니고 혈관 자체가 통증을 느끼는 경우에요. 실제로 신경을 찌를 만큼 그렇게 이상하게 주사를 하는 병원이 있지는 않을 것이고, 혈관 자체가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좀 심하게 느끼거나 남는 경우도 가끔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것만 아니라면 혈관 자체가 약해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음, 음,
그 수액 자체가 들어가자마자 혈관을 타면서 혈액이랑 섞여서 전신을 돌기 때문에 맞는 그 부분에 혈관 자체가 약해지거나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음.
안 해요.
연락 안 해요?
네.
특별히 뭐 그 집도 가고 그때 그러시지 않았나?
아니, 가긴 했는데 그때 뭐 그냥 어차피 상대 선수로 만난 거니까 예, 그렇게 뭐 이렇게 하진 않고 그냥 미국 선수들 라이언 가르시아나 예, 이제 미국 선수들하고는 좀 그래도 좀 제가 이제 미국에 있다 보니까 미국 선수들하고는 좀 연락을 하고 파퀴아오 쪽하고는 안 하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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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당분간 시합에 대한 계획은 따로 없으신 거죠?
예, 원래는 있었는데 그 지금 좀 부상 때문에 예, 좀 내년에 미루던가 아니면은 좀 다른 방식으로 좀 풀려고 예, 그거 좀 계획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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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일단.